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7월 21일 월요일입니다. 7월의 마지막 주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7월 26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이제 8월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7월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세월은 이렇게 잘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한 공개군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연령이 있으신 여성분도 계시고 또 새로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비교적 연령대 있으신 분들이 오늘은 예약을 하셨습니다. 아니, 지난주부터 예약을 해 놓으신 겁니다. 공개고언을 드리기 전에 어느 여인이 지금 많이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만남주선 미팅을 이렇게 시작을 해드렸죠. 그런데 두 사람은 서로 정말로 좋았나 봅니다. 대화도 잘 통하고, 그러면서 이 여성이 어떻게 보면 본인은 여태까지 마음 준 사람이 없었고 모임에 와서도 이렇게 잘 안 됐고 그랬는데 이렇게 사람을 만나니까 너무나도 좋고 서로 대화가 통하더랍니다. 서로 지성인이니까 대화도 통하고 5, 6시간씩 있어도 하나도 지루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서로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대화를 주고받고 그랬었죠. 그런데 이 여성이 전화가 왔습니다. 에디정님, 에디정님, 누구누구 있죠? 알죠, 알죠. 그 사람이 말이죠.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여기 와서는 얼마나 살갑게 하는지 말이죠. 저한테 너무나 잘해줘가지고 그야말로 내가 그 사람한테 뿅 갔습니다. 정말로 뿅 갔습니다. 내가 표현은 안 했지만 어떻게 보면 두세 번 만나는데 왜 이렇게 내가 그 사람에게 뿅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에 뭐 내가 말 잘못한 것도 아닌데 농담 한마디 했는데 농담도 별것도 아니에요. 아저씨, 아저씨 그랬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얘기를 좀 분석을 해봐야 된다나 어쩌테나. 이번이 분석가는 분석가입니다. 애널리스트입니다. 증권가의 애널리스트입니다. 사람 목소리까지 말 한마디 한 것까지 뭐 분석을 한다나 어쩌테나 그러면서 대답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긍정은 부정이고 부정은 긍정이죠. 아니 그럴려면 말이죠. 우리 끝내요. 끝내요. 여성이 그런 것 같습니다. 속이 상해서. 그랬더니 정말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멘붕이라고 그러고 이쪽에서는 더 멘붕이죠. 저 멘붕이 왔어요. 멘붕이 왔어요. 저 정말로 말이죠. 여태까지 혼자 살면서 그죠? 종교 생활하고 열심히 혼자 살았고, 근데 이분이 정숙합니다. 잘 농담도 안 하고 아주 정숙하십니다. 그리고 보수적입니다. 그러니 대답도 없고. 그래서 내가 정말 내가 좋았는데 이 사람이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화가 몇 번이 왔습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전화가 더 올 것입니다. 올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옆구리 쿡쿡 찔렀습니까? 그랬더니 어쨌든 그 사람이 나를 옆구리 쿡쿡 찔렀죠. 옆구리 팍팍 찔렀는데 그 옆구리 찔러니까 어떻습니까? 아유, 나는 시원하고 너무나도 좋았죠. 행복했죠. 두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나도 정말 그 분위기가 좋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말이죠. 잠을 못 잤습니다. 누워서 눈 떠도 그 사람이 생각나고 눈을 감아도 그 사람이 생각나고 제가 이래 본 적이 없었는데 기껏 만나봐야 두 번 만났는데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사람한테 흠뻑 빠졌나 봐요. 근데 그 사람은 별로 잘생긴 것 같지도 않은데 본인은 아주 잘생긴 것처럼 얘기를 해요. 잘생긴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사람이 잘생겨 보여요. 잘생겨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됐다는 거야? 대답이 없어요. 대답이 없어요. 나 이 사람 이상해요. 이상해요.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전화해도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러면서 몇 번씩이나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봤습니다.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를 안 받아. 그래서 내가 전화를 안 받네요. 전화를 안 받네요. 그러니까 남자 믿지 말라니까 말이죠. 어쨌든 그 두 번 만나는데 뭐 그렇다고 사랑을 나눈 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사람이 사랑을 나눠야 청인가요? 나는 정말 흠뻑 그 사람에게 빠져들었어요. 아, 그러면서 눈물이 글썽글썽하고 그러더군요. 남자는 그런 건가요? 그런 건가요? 아니 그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하여간 그쪽에서 옆구리 쿡쿡 찔렀죠. 찔렀어요. 찔렀어요. 나는 찔리고 말았어요. 어쨌든 정말로 가슴 아픈 얘기인데, 그런데 두 번 만났다고 그렇게 정이 들어요. 거기에 흠뻑 빠져든단 말이에요. 이조 시대 때 여인이네요. 이조 시대 때 여인이 또 여기 있네요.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있었는데 또 문자가 왔습니다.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 만나서 얘기를 한번 풀어보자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에디정님 지금 방송도 하지 마시고 그러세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안 한다고 하였는데 방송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남자들 말이죠. 여자도 그렇지만 사람을 봐가면서 이렇게 툭툭 치고 도망가든지 해야 될 것입니다. 이 나쁜 놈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착한 사람들, 정숙한 여인들을 이렇게 아프게 하는 것은 이것은 아닙니다. 공개군입니다. 아니 이걸 뭐 떨어뜨려가지고 말이죠. 여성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여성분 74세입니다. 74세인데 이분은 미혼이십니다. 지난주에 모임에 잠깐 다녀오고 가셨습니다. 모임 전이죠. 나 좋은 사람 좀 만나게 해달라고. 나 돈도 좀 벌고 내 사업도 하고 있으니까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 글쎄요. 있을 수는 있지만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강. 그래요. 나는 건강만 하면 좋겠어요. 건강만 하면. 나이 들으면 건강이 최고죠. 돈은 뭐 그냥 뭐 먹고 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이번 주에 나오신다고 그랬는데 사람이 찾아보고 있으면은 제가 연락을 드린다고 하였습니다. 74세 미혼이십니다. 뭐 옛날에 사랑 한번 잘못해보고 그냥 남자라면 아주 학을 뗐다고 하는데 나이 들으니까 또 외롭다고 하시네요. 여성분이십니다. 61세 됐네요. 이분은 제조업을 25년 동안 하셨습니다. 익산에서 오십니다. 2주 전에 예약을 하셨습니다. 익산에서 제조업을 25년이나 하셨다고 합니다. 친구로부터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여행도 다니고 이제 즐겁게 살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참석이십니다. 남성이십니다. 61세 됐습니다. 아직도 교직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4세 되셨네요. 이분은 그래도 잘 나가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세컨하우스도 있고 또 아파트도 있고, 그런데 외롭다고 혼자 살려고 그랬는데 외롭다고 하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8세 됐습니다. 방배동입니다. 자기 건물 임대하고 계시고 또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십니다. 남성분 65세 됐습니다. 이분은 선박사업을 하십니다. 군산이십니다. 이번 주에 오시라고 하였습니다. 그쪽에서도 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시라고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참석이십니다. 남성분 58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직장생활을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 싱글들은 살고 있는 그런 어둠의 순간들이 있죠. 인간 삶의 철학이라는 것은 출발점과 그런 고독과 우울이라고 하죠. 강남 파라다이스는 말이죠. 바로 시면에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희망의 원리를 제공해 드리죠. 양극성이라고 하죠. 그것을 가지고 싱글들의 어두운 순간과 열린 적합성입니다. 비원님들 힘을 내십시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내 짝을 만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만남이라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길고 긴 날 평균 수명이 100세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 이제부터 혼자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쨌든 아프든 안 아프든 누군가는 함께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만 딱 누르신 겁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